안녕하십니까. 아, <laughs> 오랜만에 뵙습니다. 여기는 울산에 있는 홍산주아농장입니다. 아, 가까스로 이제 봄이 완전히 이제 저 중반기에 들어섰습니다. 마늘은 폭풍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. 폭풍 성장을 하고 있고, 어, 요 우리는 홍산마늘 재배를 주로 합니다. 홍산마늘은 지금 시기에 뭐가 제일 중요한가? 어, 막 살충제, 살균제는 살충제가 가, 살균제가 가면은 충제는 따라갑니다. 그래 뭐 살충제는 고자리파리가 없고 뭐 깨끗한 데서는 충제는 크게 필요치 않습니다만은 뭐 그래도 일단 뭐 약을 칠 때는 살충제 균제는 기본입니다. 뭐 한번 지나보면 잊어보는 거니까 뭐 최소한 한도라도 보름에 한 번씩 정도, 열흘에 한 번씩 정도는 깨끗하더라도 방제를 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. 되게 깨끗하고 어 뭐 저희 밭 같은 경우에는 한 보름에 한 번 치도 큰 문제는 없습니다. 어 저번에 뭐 무름병이라든지 이래 참 큰 이래 소용돌이 한번 쳤을 때도 저희들은 예방을 위주로 했습니다. 막 간혹 무름병이 보이기도 했습니다. 그래서 비 오는 날 아침에 그 비가 조금 들었을 때 약을 쳤습니다. 약을 치고 날 들고 나서 또 약을 치고 이러니까 막 물러지는 거는 금방 잡히더라고요. 그 뭐 어, 모르고 놔놓으면 큰 병이 될 수 있는데 알면은 큰 병이 아닙니다. 아, 막 저 병이 있으면 치료제는 있기 마련입니다. 사람이 조금 더 신경을 쓰시고 거기에 대한 관찰을 해 주시면은 뭐 마늘에 오는 병 정도야 아주 웃어 넘길 수 있습니다. 근데 그거를 이제 모르고 넘겨버리면은 정말 욕을 보는 수가 있습니다. 아무리 뭐 잘 하시는 분들도 여차칙하면은 막, 막, 막 마늘이 막 듬성듬성해지고, 어, 그래서 저희들도 지금 요즘 좀 가문 어떤 그런 관계로, 어, 끝이 약간 뭐 좀 마르고 이런 건 있습니다. 막 근데 이거는 큰 문제가 아닙니다. 마 마늘 농사에 막 끝이 안 마르고 우리 뭐 주아밭에도 세 군데가 있는데 어 일부는 막 끝이 약간 그거 저 저 어 비닐을 벗길 때 그때 말란 게 그대로 말란 것도 있고 잎마름병이 약간 오는가도 싶고 그래서 어제 아래 또 방제를 방제를 했습니다. 방제를 했는데 뭐 지금 이 시기에는 자, 요 뭐 저희가 요 뭐 그 살균제를 하나 소개해 데부코나졸, 아, 아미녹타틴 트리아세테이드 미탁제. 데부코나졸은 녹병하고 뭐 웬만한 병은 다 됩니다. 이게 어, 디펜, 디, 디페노코나졸, 졸, 데부코나졸, 뭐 디페노코나졸, 졸 종류는 다 그 저 살균제로서는 상당히 우수한 품종입니다. 옛날에 나온 게라도 막 이거면 웬만하면 다 듣는다니까. 우리 거기 뭐 저 저 뭐 무름병 같은 거 많이 왔을 때도 그 포군이 났는데도 그 데부코나졸 그거 저 잎째 갖다 뿌리면 막 그대로 잡아지더라 아닙니까? 그래 뭐 지금 요 요거는 어 뭐 분명은 삼진항인데 녹병, 잎마름병, 흑색 썩음 균핵병. 그러면은 지금 그 저쪽에 저 저 저 홍산마늘 말고 일반 마늘인 경우에는 녹병이 저 잎마름병이 들어왔더라고요. 잎마름병을 방제할 때가 됐습니다. 녹병하고 뭐 홍산마늘은 잎마름병 크게 심하지는 않은데 어, 요거는 뭐 세 가지 약재가 다 섞어져 있으니까 잎마름병도 되고 흑색썩음 균핵병, 녹병, 홍산마늘은 딴 거는 몰라도 녹병 하나만큼은 좀 철저히 방제를 해야 됩니다. 제일 중요한 것이고, 뭐 또 살충제는 또 <laughs> 뭐 또 한번 곁따라 한번 치주는 게 좋습니다. 예방으로. 뭐 크게 살충제에 대한 뭐 병이 있어 그런 게 아니고 뭐 고자리파리라든지 뭐 이런 거 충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. 그래 요래 저 막 살충제 균제 그거다가 조금 더 원하시면은 자기 마늘의 생육 상태가 조금 저조하고 이렇다 하면은 또 영양제 영양제 뭐 엔피케이 다 섞인 거, 뭐 지금 뭐 황산가리도 많이 치더라고요. 마지막으로 뭐 잎상 황산가리를 물에 타서 주는 사람도 있고 위에 뿌리는 사람들도 있고, 뭐 마지막 비료로서 아직 뭐 조금 한지형은 그렇게 마지막 비료 일찍이 생산하는 거, 저 말해가 저 저 창녕 쪽에서 대량 재배하는 거 저거 저 저 그런 그 마늘은 어 조생종 품종에 일찍이 해가지고 내는 거, 저 아이고 갑자기 <laughs> 그게 생각 안 나노, 이름 생각 안 나노. 어 그런 저 일단 일부 마늘은 막 지금부터 조금 염화 저, 저 황산가리 쳐주시는 게 이번 비에 내일 비 옵니다. 비 오면 황산가리 쳐주시는 게 좋고, 막 방제가 최고입니다.
마 내가 설령 여기에 아무 병이 없다 깨끗하더라도 그때 방제를 했어요. 벌써 병이 오면은 늦은 거예요. 그러면 깨끗할 때 한번 치가지고 그게 깨끗함이 유지될 수 있는 건 거지만은 그게 병이 오면 두 번, 세 번 치도 또 회복되려고 하면 한동안 어렵습니다. 어려우니까 모든 어떤 요런 예방 위주로 어, 또 저, 저, 저번에 우리 저, 저 잘 치던 그 다이센 같은 거 이렇게 좋습니다. 그런 것도 뭐 녹병이 예방도 되니까 어, 좀 저렴, 저렴하고 뭐 계속 같은 것만 치면은 또, 또 좀 못하니까 요래 또 섞어가 요거는 지금은 이제 삼월 말 아닙니까? 사월달 되면은 녹병이 보여. 지금 일부에 아직까지 오진 않았지만은 가능성이 보이는 데도 있습니다. 저, 저, 아직까지 막 육안으로 나타나지는 않았는데 딱 시기가 됐습니다. 시기가 요 시기에는 녹병 위주로 또 방제를 해 주시고 뭐 그래 좀 관리를 해 주시면은 그 크, 크고 좋은 마늘을 생산하는데 큰 문제가 없으리라 생각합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오늘 이만하겠습니다.